오늘은 이사야서 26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을 가지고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라나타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셔서 아실 것입니다. 마라나타의 뜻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고린도전서의 말씀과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성경에 근거한 고백인데요. 이 고백은 예수님의 그 재림을 간절히 사모했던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신앙의 고백이 아주 함축된 기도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당시 통용되던 신앙의 언어입니다. 신앙적 인사말이죠. 우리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주님 다시 오심에 대한 그 약속에 대한 소망이 사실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참 많이 휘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대림절 넷째 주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대림절은 예수님의 그 초림과 그리고 다시 오심의 그 재림의 시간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태도를 돌아보는 귀한 절기이지요. 성탄을 맞이함도 그분이 오신 그 의미를 우리가 기억하고, 그리고 그분이 오심으로 인해 우리에게 주어진 참된 평안과 기쁨과 주님의 그 말씀 안에서의 자유, 곧 십자가 그 복음이라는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가 누리고 그리고 이웃을 향하여서 전해야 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완성될 그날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우리가 동일하게 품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대림절, 곧 예수의 오심을 우리가 기다리는 그 시간을 맞이하는 의미입니다. 프랑스의 소설가 알렉산드로 뒤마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인간의 지혜는 두 가지의 말로 요약이 된다. 기다림과 희망이 바로 그것이다. 기다림과 희망은 어떠한 관계가 있습니까? 아마 누구든, 아마 우리 모든 성도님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누군가를 간절히 기다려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아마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그 기다림만큼 간절한 기다림은 아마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이를 기다리는 그 기다림은 기다림의 인내의 시간임과 동시에 그 사랑하는 이를 만날 것에 대한 기대와 소망, 희망이 바로 그 가운데에 담겨 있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이 이사야서 26장의 말씀은 특별히 이사야서는 24장부터 27장까지를 작은 묵시록, 소묵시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묵시의 목적은 현재 지금 펼쳐지고 있는 고난이 영원토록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끝이 날 것이기 때문에 참고 인내하고 견뎌라 라는 그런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가 바로 묵시의 내용입니다. 이것을 본절에서는 1절에 그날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날은 특정한 시기를 가리키는데 역사적인 의미로서는 유다 민족이 이제 이 바벨론의 포로에서부터 돌아와 민족의 재건을 일으키는 그 역사적인 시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세상의 종말 이후에 완성될 그 메시아 왕국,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초월적 시간을 동시에 가르쳐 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이사야서의 말씀을 우리가 대할 때 예수님의 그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주님의 신부자 거룩한 성도로서 우리가 어떠한 신앙인의 자세를 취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오늘 대림절 넷째 주를 맞이하며 우리가 성탄을 또한 기다리는 우리의 이 삶의 시간이, 이 기다림의 시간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우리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음이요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시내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로다. 아멘. 첫 번째, 오늘날 기다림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기다림의 시간은 승리를 바라보는 시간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승리를 바라보는 기다림의 시간이란 이미 우리의 모습을 볼 때, 우리 현재의 모습을 볼 때 승리와는 거리가 먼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반드시 이길 것에 대한 그 승리에 대한 확신을 의미를 합니다. 지금 읽은 26장의 말씀을 보면 시간적 관점은 과거와 그리고 현재 그리고 미래를 넘나드는 그런 말씀이죠. 특별히 본절의 말씀을 보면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시제는 언제입니까? 바로 현재에서 미래를 바라보는 시제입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지금은 부르지 않을지언정 그날에, 그때의 회복의 그때에 노래를 부를 것이다에 대한 미래의 시제에 대한 고백입니다. 현재는 노래를 부를 수 없는 상황이지만 회복의 그날, 곧 구원의 그날에 노래를 부를 것임에 대한 이 신뢰가 이 이야기에 담겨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3절의 말씀을 보면 심지가 견고한 자, 심지가 견고한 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나오는 말씀은 그가 그를 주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여호와를 영원토록 신뢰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가 견고한 사람은 이처럼 현실을 볼 때는 사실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주님의 승리를 확신하기 때문에 상황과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굳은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이지요. 이처럼 지금은 승리의 모습이 보이지 않아도 반드시 승리할 것에 대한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환난과 두려움의 그 상황 속에서 그 시간들을 견딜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이 현재의 상황을 뒤집을 수 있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주님의 십자가 복음이라고 합니다. 좋은 소식, 승리의 소식, 약속의 소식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현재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 승리를 바라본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가 될까요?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를 들어 지금 전쟁을 치르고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전쟁의 흐름이 지금 적군의 그 페이스에 말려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정말 전쟁을 볼 때 항상 패배하는 것 같고 숫자적으로 군사적으로도 많이 밀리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 한 통의 무전이 들려옵니다. 그 무전의 내용은 지금 이 전쟁을 단번에 끝낼 수 있는 아군의 지원이 출발을 했다라는 무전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공중 지원 폭격이 있다라는 그런 아주 좋은 소식이 이 전쟁에 임하고 있는 아군들에게 들려옵니다. 여러분, 이 소식을 전해들은 이 군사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이 전쟁에 임할까요? 이전까지는 봤을 때 패배하는 것 같고 소망이 없어 보이고 참 너무나 절망 같은 순간이라 할지라도 지금 승리에 대한 승리할 수밖에 없는 그 소식이 들려올 때 비록 현실은 먹을 것 식량이 부족하고 지리적으로도 전략적으로 많이 부족해도 이미 이 전쟁은 이긴 것과 다름없기 때문에 그 전쟁에 임하는 이 군사들의 마음의 태도는 달라질 것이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미 아군의 원조에 대한 약속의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 전쟁에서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다라는 승리의 확신이 그 가운데에 찾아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승리의 확신이 필요합니다. 승리의 확신, 곧 하나님에 대한 그때에 대한 신뢰는 마지막 때를 우리가 살아가게 하는 힘, 원동력이 됩니다. 심지가 견고한 사람은 아무리 우리 삶에 물결이 파도치고 이리저리 요동치며 많은 유혹과 시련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안에 그로 인한 타협과 굴복이 아니라 영원토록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신뢰하는 신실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럽니까? 이미 주님의 승리를 약속하셨고 우리는 절대로 패배하지 않고 승리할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확고한 믿음의 사람, 심지가 견고한 사람들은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지가 견고한 성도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현재 나의 문제나 혹 아픔이나 두려움들이 우리를 다스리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비판의 소리가 들려올 수도 있습니다. 교회를 다닌다라는 것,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오늘날 살아가는 시대를 보면 사람들의 지탄과 손가락질을 받아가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현실이 우리를 다스릴 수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주님의 승리의 약속을 우리가 믿음으로 날마다 기도의 자리를 포기하지 마시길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의 시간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날마다 그 섬김의 자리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 반드시 승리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주를 붙들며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 3절의 말씀처럼 심지가 견고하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의 평강이 우리 모두의 삶을 다스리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이어서 7절에서 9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에서 9절입니다. 시작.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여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렸사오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사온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아멘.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기다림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그 기다림의 시간은 항상 주님을 사모하는 시간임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다림이라는 것을 그저 허무하게 아무런 의미 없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기다림의 대상이 함께할 그 시간에 대한 갈망과 소망이 바로 그 기다림을 나아가는, 기다리며 살아가는 힘이 되는 것이죠. 갈망이 없다면, 간절함이 없다면, 사모함이 없다면 그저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는 것에 불과합니다. 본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읽은 것처럼 주님의 회복을 얼마나 간절히 기대하고 얼마나 간절히 소망하며 사모하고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특별히 8절에 주를 기다렸사오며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9절에도 주를 사모하였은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 구절에서 반복적으로 어떤 이야기가 등장합니까? 사모함, 간절함, 기다림 의미도 있지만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지에 대한 분명한 대상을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주님, 주를 내가 간절히 사모하고 내가 간절히 기다립니다 라고 하는 분명한 기다림의 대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한 대상의 인식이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삶에서, 신앙인의 삶에서 그 주님을 향한 믿음의 시선을 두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하고 매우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성탄을 기다리고 있지만 성탄의 의미도 예수의 이 땅의 그 오심에 대한 의미를 우리는 기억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는 사람들은요, 성탄이 하나님과 상관없다 생각합니다. 물론 지식적으로 배워서 아, 예수께서 오신 날을 기억하는 날이구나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성탄의 의미는 그저 하나의 공휴일, 혹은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는 날, 혹은 산타클로스의 선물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마음에 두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는 사람은 여러 우상과 자신의 힘을 그리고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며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자각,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온다라는 인식이 존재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저 이 세상에서의 삶에만 모든 에너지를 다 쏟고 또 쏟습니다. 그러나 오직 구원의 은혜에 대한 경험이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 우리 성도들은 어떠합니까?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의 의미를 우리가 기억하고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날마다 늘 마음의 중심에 주님을 모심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8절에도 보면 주를 기억하려고 사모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기억한다라는 것은 경험이 없이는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억한다라는 것은 그 경험이 있다라는 것이죠. 비록 삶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그 경험을 희석시키는, 약하게 하는 삶의 어려움들이, 무수한 유혹과 아픔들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의 고백은 내가 주를 기억하기 위하여 더 그 주님을 내가 간절히 사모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상황의 9절의 말씀을 보면 현재의 상황이 마치 밤을 보내는 것처럼, 밤은 고난과 역경을 의미를 하는데 내가 이 고난과 역경의 밤을 보내고 있는 현실이라 할지라도, 지금의 순간이라 할지라도 내가 내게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을 내가 결코 잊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구합니다. 내가 날마다 그 주님을 사모합니다. 간절히 구합니다 라는 고백이 담겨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사모한다, 하나님을 간절히 구한다라는 것은 그분의 뜻을 묻고 그분의 뜻을 나의 삶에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다라는 것은 비록 우리 인생 가운데에 밤과 같은 고난과 역경이 찾아와도 그 밤이라는 시간에 지배를 받지 않고 나의 왕이 되신 주님의 다스리심과 통치함을 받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처럼 주님에 대한 그 간절함과 사모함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그 주님의 뜻을 소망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이유를 묵상하고 계속해서 주님을 우리가 찾게 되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혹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고난과 역경의 밤이 우리 인생 가운데 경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왜 힘이 들고 주님 다시 오심에 대한 진리가 무뎌집니까? 그 주님에 대한 인식이 점점점 우리에게 희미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주님을 기억하기 위하여 내가 간절히 소망하고 간구하고 사모합니다라는 이 고백을 우리가 기억하며 날마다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속에 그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품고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주님의 빛이 우리의 삶을 비출 때 어두움이 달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금호중앙 성도 여러분, 대림절을 보내고 있는 오늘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우리는 무엇을 두고 있습니까? 저는 말씀을 준비하며 사실은 지난주 비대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코로나의 확진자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대림절이라는 시간, 그리고 예수의 탄생을 기다리는 이 성탄의 감격과 의미와 기쁨이 너무너무 많은데 은연중 제 마음의 모습을 보니 코로나에 대한 두려움이 그 주님의 주신 기쁨을 빼앗는 역할을 하더라고요. 혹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 가운데서도 마음에 세상에서의 삶에 대한 실패 혹 두려움, 혹은 코로나로 인한 두려움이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이 순간 분명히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진데 그 하나님의 뜻을 묻고 나아가는, 그리고 주님을 모시는 시간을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계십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록 상황과 현실이 녹록치 않다 할지라도 오늘의 말씀처럼 그 주님을 향한 그 사모함, 그 주님을 향한 간절한 기다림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주님의 살아계심이 과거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경험하고 고백하는 모든 금호중앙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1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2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아멘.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다림의 시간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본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백성, 언약 백성들의 고백이 반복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12절에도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13절에도 우리 하나님이시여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판과 두려움이 찾아올 것에 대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이 일들을 지나가고 있는 이가 다른 사람의 편이 아니라 나의 편이라고 우리가 기억을 할 때 참 얼마나 큰 힘과 위로가 됩니까? 우리라는 단어에는 나의 힘, 나의 편, 나의 도움이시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금호중앙교회 하나님이시고요, 우리 가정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와 민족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의존이 있을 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기억하며 전적인 의존이 있을 때 환난과 어려움의 순간들이 찾아와도 우리 가운데 그 가운데 평강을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게 여러분 쉽습니까? 어렵죠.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특별히 2021년을 살아가고 있는 오늘, 특별히 코로나라는 시간을 뚫어가고 있는 오늘 이 시점에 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과거에 비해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며 한 통계 자료를 보았습니다. 2021년 11월자에 조사된 결과인데요. 각 주요 종교에 대한 호감도입니다. 1위는 어디일까요? 한번 말씀해 보시겠습니다. 1위는 천주교, 카톨릭입니다. 약 50.7% 정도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2위는 불교, 약 50.4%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개신교 약 31.6%, 그리고 그 뒤를 이은 게 원불교, 그리고 이슬람교를 잇고 있습니다. 천주교는 2명 중에 1명은 신뢰한다라는 거죠. 불교도 2명 중에 1명은 신뢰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개신교 10명 중에 3명은 그래도 신뢰한다. 물론 그 3명 또한 아마 우리 성도들일 것 같아요. 그런데 역으로 바꿔보면요, 10명 중에 7명은요 개신교를, 교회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호감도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이처럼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 신앙인으로 살아간다라는 것, 교회를 섬긴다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조롱을 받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된 이유는 기독교 역사를 살펴보면 참 교회가 사회적 책임을 다하지 못한 모습, 그리고 교회의 이중적인 모습들이 원인으로 작용을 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요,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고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통치함을 받기 싫어하는 시대인 것을 우리는 바라봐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아니라 다른 것의 다스림, 통치가 더 좋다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 이것이 옳고 이것이 나의 삶의 모든 것이라는 그것들이 사람들의 삶의 영역에 가득하다라는 것이죠. 이런 모습은 어떠할까요? 주님 다시 오심이 가까워올수록 더욱더 그리합니다. 주님 다시 오심이 가까운 그때는요, 예수님을 믿는 게 평탄한 시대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예수님을 믿는 게 더 어려운 시대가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13절의 말씀을 보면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으나, 쉽게 말씀을 드리면 당시 이방 민족들, 이방 왕들, 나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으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부르겠습니다라는 고백입니다. 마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을 볼 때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된 것들, 거짓된 것들이 이 세상 속에 팽배하고 가득한데 그것들이 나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이 나의 왕이 되시고 나의 주가 되신다라는 고백이에요. 자기가 나의 주인이라고 하는 많은 거짓된 세상의 신들이 있는데 거짓된 세상의 왕들이 나를 통치하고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려고 한다 할지라도 주님만이 나의 왕이 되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생명이 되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억하고 영원토록 부를 것입니다. 라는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는 곧 이 땅의 왕으로 오신 그 아기 예수의 탄생에 대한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그 예수께서 하나님의 때에 다시 오실 것임에 대한 기억을 하며 나의 왕 되신 주님을 나의 삶에 늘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고백이죠. 주님 다시 오실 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사오나, 그러나 주님 분명히 다시 오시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을, 내일의 삶을, 한 주간의 삶을, 한 달과 1년, 평생의 삶을 그 주님을 내가 기다리며 기대하며 소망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나의 삶을 다스리고 통치하여 주옵소서라는 고백이 지금 이 가운데 담겨 있다는 것이죠. 야고보서 4장 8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성도는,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은 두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왕이 되시며 오직 창조주 그 하나님이 나의 주가 되심을 기억하고 그분을 섬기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성도의 삶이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의 삶이 그와 같이 주님만이 이 세상의 주가 되시며 주님만이 이 세상의 창조주가 되시며 주님만이 모든 것 되신다라는 그 마음의 고백을 품고 거룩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거룩한 종말론적인 신앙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곧 나의 삶에 전적인 하나님을 향한 의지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경배 찬송으로 찬송가 38장을 불렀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라는 그런 찬양입니다. 복음성가에도 있는 찬양인데요. 한번 성도님들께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 찬양을 부를 때 정말 예수님이 나의 삶에 임하시기를 소망하는, 간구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부르셨습니까? 아멘. 그런데요, 우리는 가끔은, 매일 그렇지는 않지만 가끔 이런 찬양을 부를 때도 그냥 예배 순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라는 그런 무미건조하게 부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오심을, 주님의 임재를 향한 간구함이 이 가운데 담겨 있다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그 오심이, 예수님의 오심이 나의 삶에 이와 같이 간절히 구하는, 함께 하심을 간절히 구하는 신앙인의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림절을 맞이하며 성탄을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가운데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사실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간이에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라는 제목인데, 이런 신학적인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Already but not yet. 어떤 의미냐면 이미 그러나 아직이라는 의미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께서 이미 이 땅에 오심으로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다는 거죠. 그러나 완성된 것은 아니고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 비로소 완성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임한 그 하나님의 나라와 최종적으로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시간을 지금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 부활 후 승천하셔서 다시 오실 그때에 완성될 그 하나님의 나라를, 그 시간을 우리가 지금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구원이라는 것도 단순히 그냥 그저 미래의 역사적인 의미로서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그 주님의 다시 오심의 그때에 완성될 시간을 향해 나아가는, 그렇지만 이미 우리가 동일하게 지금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는 즉 주님의 다시 오심에 대한 그 능력과 소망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서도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단순히 과거나 미래나 상관없이 오늘날에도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다만 그 궁극적인 완성의 때는 주님 다시 오실 그때 완성이 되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오늘날에도 그와 같은 은혜와 능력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로 완전한 그날에 완성될 그 주님의 다시 오심, 그때까지 우리는 아직 이미와 아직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으나 반드시 주님께서 승리하실 것이고 그 승리를 우리가 간절히 사모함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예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의 의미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임마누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예수의 탄생은요, 예수의 다시 오심은요, 과거나 미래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성도들의 믿음의 여정이 성령의 성도의 견인을 통하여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그 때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임마누엘의 그 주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기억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신 주님, 날마다 우리의 신앙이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다리는 기다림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임하실 때 모든 어두움은 사라지며 근심과 두려움은 사라질 것을 믿습니다. 이미 승리하신 주님의 그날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의 시간이 늘 주님과 함께하는 소망의 시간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